엄마 일어났어? 엄마 입맛 없을 것 같아서 깨죽 좀 끓였어. 입맛 없더라도 물김치랑 해서.
너 언제 알았냐? 정옥이 어떻게 알았어?
삼 일 전에 우연히 알았어. 우리 야학 선생님이었거든.
야?
응.
근데 그게 알고도 왜 여태 말을 안 했어?
말할 수가 없었어.
그래서 정옥이 지금 어디 있어? 어? 그리고 지금 어떻게 살고 있어, 누구랑?
다행히 좋은 부모님 만나서 잘 살고 있대.
좋은 부모님?
응. 정옥이한테 따뜻하게 잘해주시나 봐. 며칠 전에 나도 한번 뵀는데 어머니가 좋은 분 같았어.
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, 그 아버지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, 응? 그 나머지 가족들은 어떤 사람인지, 응? 그 사람들 다 네가 봤어?
아니.
아, 앞장서. 내가 가서 직접 확인해야겠다. 아, 정옥이가 어디 사는지, 어떤 사람들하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. 응.
엄마.
어서! 앞장서. 와.
엄마?
어, 왔어? 약속 시간보다 일찍 왔네.
엄마랑 단둘이 식사하는 거 오랜만이잖아요. 엄마랑 더 오래 있고 싶어서 일찍 나왔어요.
<laughs> 뭐 먹고 싶어?
나가면서 생각해봐요.
그래. <laughs>
여기야.
응?
정옥이 양부모님이 운영하시는 회사.
아휴, 정말 우리 정옥이가 이 집 딸로 살고 있어?
응. 잘은 모르겠지만 귀한 대접 받으면서 자란 것 같아. 공부도 많이 하고. 한국대 다닌대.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.
엄마, 주말에 비 오면
아휴, 정옥아,
주말에 뭐?
아니에요. 엄마 배고파요. 밥 먹으러 가요.
<laughs> 뭐 먹을까? 음, 돈가스? 아니면 시원한 냉면? 아님 우리 홍주 좋아하는 우동?
전 엄마랑 먹는 거면 다 좋아요. <laughs> 아시면서.
그래, 가자.
저분이 정옥이 양어머니셔.
정옥아.